안녕하세요. 오늘 무료 게임 소식 들고 왔는데요. 에픽게임즈에서 항상 나눠주는 게임 소식 들고 왔어요. 어? 뭐야? 오케이. 일단 얘네 둘이고요. 이번 주 나눠주는 애들 얘네 둘이고 다음 주는 얘네 둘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주 다음 주라고 말하기도 뭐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laughs> 나눠주는 애들은 얘네고 다음에 나눠주는 애들은 쟤네다. 이번에 나눠주는 애들은 그 119 그거 말고 이거는 112 그거예요. 119였죠? 911이 아니고 911 Operator였나? 아, 911 Operator였구나. 같은 회사 거죠? 그렇겠죠? 어디야? 회사 이름이 Publisher Developer. 같은 데죠? 오케이. 오케이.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laughs> 아, 이게, 아, 그걸 안 봤네. 이게 나중에 나온 건가? <laughs> 할라 그랬는데. 왜냐면 방금 첫 번째 여기 뜰 때 912 이렇게 떴거든요. 일부러 그런 것 같은데. 이건 왜 꼭 소방차 같냐? 소방차가 112에 있을 리가 없는데? 뭐 어쨌든 어떤 나라는 있나 보죠. 알 수가 없는 거니까. 잠깐만요. 어? 저거 소방관 맞는 것 같은데? 맞는데? Fireman이라고 써있는데? 아, 어디는 또 112가 911 같은 건가 보다. 한국은 두 개가 나눠져 있는데.
그쵸? 나눠져 있죠, 아직도. 저 있을 때는 112는 112고 119는 119였거든요. 근데 미국은 그냥 911이에요. Local에 전화하면 다른데 그건 local 전화번호 알 때 얘기고, 그냥 뭔 일 생기면은 경찰이 필요하다 그러면 911, 그 소방서가 필요하다 911, 그냥 다 그거예요. 예. 어쨌든 중요하지 않아요. <laughs> 그리고 다음 게임은 요겁니다. 요거 총도 쏘고 뭐 저 뭐야 뭐 수류탄 같은 것도 던지는 것 같은데 이건 왜 불타고 있냐 제가. 이거 근데 잘하면은 스트레스는 진짜 풀리겠다. 어이구, 샷건으로 그냥 이렇게 던지더라고요. 예. 이렇게 그냥 톡! 게임 잘만 뭐야? 잘만 하면 스트레스는 <laughs> 샷건만 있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잘만 하면 확실히 스트레스는 진짜 많이 풀릴 것 같아요. 근데 잘 못한다? 그러면 스트레스가 더 <laughs> 쌓일 것 같기도 하고. 이번 에픽은 얘네 둘이고요. 다음 애들은 얘네 둘인데 너네 좀 저기 가있어. Hidden fox 하니까 뭐 찾는 것 같은데, hidden objective가 아니라 hidden object 찾는 것 같은데, 틀린 그림 찾기, 뭐 숨은 그림 찾기, 틀린 그림 찾기는 아니고 숨은 그림 찾기 같죠? 예, 숨은 그림 찾기 같아요. 틀린 거는 이제 보여주고 하는 거니까 저건 그냥 숨은 그림 찾기 같죠? 그쪽 종류. 요거는 저는 있는데 이게 재배포인 건지 제가 이제 아마존이나 뭐 요런 데서 받은 건지 모르겠어요. 일단 저는 있어요. 네, 아마 뭐 만약에 말이 왜 안 나오냐. 재배포라도 저번에 못 받으신 분들은 받으면 좋죠. 근데 요즘 숨은 그림 찾기는 혼자서 막 움직이네. 신기하다. 과학이 발전했구나. <laughs> 그리고 이거는 반짝 그거예요. 뭐 24시간이라고 써있죠? 24시간 동안 무료. 근데 실질적으로 남은 시간은 지금 12시간이 채 안 돼요. 한 11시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아마 지금 한국이 언제냐? 시간이 몇 시지? 한국 시간이 어떻게 되나? 지금 12시간 차이 나나 13시간 차이 나나 그걸 모르겠네. 모를 땐 뭐다? 도와줘요. Korea Current time 5시 13시간 차이 나는구나 지금. 아니 원래 13시간이랑 14시간인가? 나 왜 갑자기 헷갈리지? 이제 아예 한국 못 간지 시간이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한국 땅을 못 밟아본 지 너무 오래됐어요. 미국에 산 지가 지금 더 길어져서 지금 5시 27분? 오케이. 13시간? 오케이. 그러면 뭐가 됐든 지금 이게 동부라고 치면은 12시간도 안 남았거든요. 아니, 그냥 10시간에서 한 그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어나셔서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등록하시고 다시 주무셔도 되거나 아니면 뭐 일하러 가시거나 무조건 빨리 등록하시긴 하셔야 된다. 안 그러면 놓친다. 왜냐면 일 직장 가시는 분들은 직장에 있을 때 이게 그거기 때문에 놓치실 수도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얘네가 게임이 나왔는데 나와서 그냥 하루 그거 해주는 거라 가지고 이런 거는 놓칠 수밖에 없어요. 소부 같은 경우는 요런 거는 제가 자주 놓치죠. 저랑 시간이 다르니까. 스팀도 똑같죠. 예, 미리 어제 알고 계셨던 분들 아니면은 다들 놓치는 거죠. 예, 어제가 아니지. 어제죠? 예, 한국 시간으로는. 한국 분들은 놓칠 수밖에 없죠. 일단 요거예요. 요거 혹시라도 보신다면 재빠르게 담아가시면 됩니다. 오늘은 요게 답니다. 어제 조금 따로 해가지고 굳이 뭐 안 가져왔어요. 요거 3개 담아가시면 돼요. 담아가실 수 있는 분들은 아니면 담아가시고 싶으신 분들만 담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에픽 모바일에서 요거 112 요게 이번에는 무료로 풀렸어요. 요렇게 누르시면 돼요. Install이라고 써 있으면 install 한다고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고 요렇게 캔슬 하시면 클라우드 표시, 구름 표시 이렇게 있는데 이러면 다 된 거예요. 등록이 된 거예요. 나중에 뭔가 애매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기 가시면 돼요. 저기 에픽 페이지 가셔가지고 브라우저에서, 왜냐면은 안에서는 못 봐요. 브라우저로 여신 다음에 에픽 사이트 들어가셔서 Purchase History 가시면은 이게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모바일 버전이랑 PC 버전이 두 개가 아마 들어가 있을 거예요. 물론 따로따로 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건 두 개를 따로따로 하셨을 때 따로따로 있을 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오케이. 불안하니까 한 번 더 누르죠. <laughs> 오케이. 그럼 모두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행복하고 신나고 즐겁고 재미있는 행운 가득한 사랑스러운 하루 보내세요. 모두들 바이바이. 바이바이.